네, 여기 지금
야,
가족삼을 발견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봐,
여기 이렇게 보면 이제 몇 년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여기 보면 하나가 있죠. 여기 둘, 세 뿌리, 네 뿌리, 다섯, 여, 여기도 보면 여섯,
여기
어, 일곱, 이렇게 보면, 예, 요,
일곱, 요거 다 삼이야, 이거. 요게 일 년, 이 년생 같아.
예, 그리고 이, 삼 년생 이런 것들.
아, 이게 나이는 얼마 안 된데 잎이 세 개가 삼 구가 나왔어.
예. 어, 나이가 얼마 안 된 게 아니고 나이는 많은데 이제 환경이 자라지 않는 환경이다 보니까, 어, 그것도 이제, 어, 어, 여기도 보면 여기 잎이 졌어요.
요것도, 요것도 삼.
지금 보면 요것도 산삼이에요. 뚝 떨어져 버렸네. 예, 이것도 산삼이고,
음, 이런 거 뭐 보존해야지, 보존.
어, 이런 거는 뭐 너무 적어서 캐기는 그렇고, 가족삼이라는 걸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.
보존해야지, 보존. 근데 모삼이 안 보이네.
어, 모삼도 이제 몇 년 안 된 모삼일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여기서 가족삼처럼 그 제일 위에 있는 거.
저게, 저게 모삼일 수도 있어요. 저, 저 위에 있는.
어. 아우, 더워.
저, 이게 모삼인 것 같은데?
여기 보면,
이거, 이것도 삼이야, 다.
음, 아, 그것도 삼인데 되게 많아요.
이 구.
여기 보면 이제 다 산들이 이래요.
오, 여기도 있네.
네. 너무 첩첩산 중이죠, 여기가. 이렇게 이제, 어, 산삼 나는 데가 좋은 데가 있습니다. 이렇게. 미국은 한국하고 또 산삼 나는 좀 그 환경이 좀 틀린 것 같은데, 워낙 산삼이 많으니까 미국은. 어.